얘 나보다 잘 보면서.
맞아, 얘 나보다 못 봤어. 그 와중에 돈 내고 수업까지 받았어요.
내 지구과학은 포기했었어.
아주 좋은 현상들이에요. 돈과 시간 모든 거를. 동경이라고 하는 거지.
나도 몰라.
자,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한 5가지 정도 일단은 기본적인 패턴. <clears throat> 일단 일치라는 말들. 그리고 X축,
Y Y
Y축, 원점. 원점이랑 똑같은 말은
Y는 X.
말해봐, 말해봐.
방금 Y는 X라고 하지 않아?
일직선인데 반대.
약간
일직선인데 반대. 기본적인 내용이죠. 그래야 돼요. 왜요? 일직선인데 반대. 뭐가 내가 아니야?
아니.
<laughs> 이런 식으로 설명됐을 때 우리가 결론은 이런 동경 같은 걸 표시할 건데 합을 할 거냐 차를 하는 게 편하냐를 먼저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그냥 좀 세타 무슨 5세타 6세타 이런 식으로 나오면 항상 큰 쪽, 당연히 큰 쪽에서 작은 쪽을 빼주는 게 좀 일반적인 거고요. 그렇게 했을 때 주변에 큰 쪽을 베타라고 두시면 빼면 뭐죠? 2파이 맞죠? 아니?
네.
그때 플러스 항상 이거는 예의상 무조건 고쳐줘야 되는 거라는 거 맞죠? 얘를 어차피 따로따로 두실 필요 없고 이런 경우에서는 그냥 나중에 합쳐서 다시 뭐 n'이든 상관없어요. 그냥 요거 넣으시고 n에다가 0부터 대입을 하시면 똑같은 게 반복이 될 거다. 그리고 항상 세타의 범위 중요하시면 되겠어요. 맞죠?
네.
그 <clears throat> 다음에 x축 같은 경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림을 맨 처음에 가르칠 때도 그려봐야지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x축 대칭이라고 하신다면 내가 지금 얘기는 안 하고 있지만 항상 계속 모든 시초선, 즉 각이 시작되는 부분은 요 노란색에서 시작이 돼요. 여기서부터 시계 반대 방향은 플러스 개념입니다. 만약에 반대로 시계 방향으로 하시면 마이너스 개념이고요. 이건 기벡 쪽에서 바로 등장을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미적 2 내용이나 아직 기벡을 배우신 학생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이 비슷비슷하고 서로 영역 구분을 못해요. 나중에 자이스토리를 혹시 보시게 된다면 <clears throat> 자이스토리 미적 2에 있었는데 기벡에도 똑같이 있습니다. 둘이가 막 혼합이 돼요. <clears throat> 원래는 미적에 있던 게 많이 기벡으로 넘어갔을 뿐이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어떻게 표시하는 게 좋냐라고 봤을 때 X축 대칭이 되니까 여기가 알파죠. 그럼 이번에는 아까 전엔 차였고 이번엔 합으로 표시하는 게 좋더라. 그래서 둘의 합이 이번에는 2파이죠. 맞죠? 합이. 그럼 얘는 똑같죠? 그냥 바로 플러스 2파이로 표시하면 되겠고, 얘도 다시 쓰시면 다시 똑같고요. 맞잖아요. 맞죠? 틀리니? 자, 이번에 한 번 더. 한 번 더가 아니라 한 생각했던 것까지 하면 3개 정도 더 남았는데, Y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돼서 이걸 베타라고 보시면 돼. Y축 대칭이니까 여기가 알파겠죠. 그래서 이번엔 합이 표시하는 게 편하다. 합이냐 차냐를 계속 생각하면 돼요. 합이 어떤 했을 때 우리가 특수각으로 표현될 수 있느냐. 알파 플러스 베타가 파이다 라는 것까지 생각해주기, 앞에 2파이 n만 빠뜨리지 않으면 되겠다. 이렇게. 뭐 범아, 문제 풀어야 돼.
예.
결론은?
아니요.
문제 풀어줄게. 알았어. 이 아래다가 문제 톡톡톡톡 풀어주면 되니까. 그리고 원점 대칭 일직선의 반대라고 하신다면 당연히 저거랑 저것도 한 직선이고 얘도 한 직선일 거야. 또는 원점 대칭이라. 근데 걔는 정반대로 이렇게 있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얘가 베타고 얘가 알파일 때 합으로 표현하기엔 좀 애매하다 이거지. 어? 합으로 표현하기에는. 왜냐? 여기가 알파도거든. 여기가 알파도라면 합으로 표시하겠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차로 표시하는 게 더 낫더라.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똑같이 파인데 붙는 것도 뒤에도 똑같은데 계속 합이냐 차냐를 그림을 그려보시면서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
450번 정말 기초적인 예제긴 하지만 보면은 두 동경 일치할 때 6세타와 세타기 때문에 빼서 얘기가 바로 들어간다. 6세타 빼기 세타니까 5세타는 2파이 n. 그래서 세타는 5분의 2 파이 n. 그러면 n에다가 0부터 대입합니다. 저는 0을 넣으면 세타가 0이죠, 범아.
네.
근데 지금 세타의 범위가 어떻게 돼?
너무 더 커요.
n이 0은 안 되죠?
네.
n은 1은 되고요. n이 2가 되고요. n이 3이 어디까지라고? 파이? 3은 5분의 6. 5분의 6 파이면 파이 넘어가네요.
네.
그럼 얘 안 되고요. 이렇게 두 개. n에다가 넣고 세타 값 이런 거죠, 그냥.
음.
기본적인 거죠. 그래서 뭐 06번 유형 같은 경우에도 455번이나 456번 같은 경우에도 이거 하나를 쓸 건데 표현 방법이 지금 말처럼 다르다는 거지. 원점이라는 말도 똑같은 거고 일직선인데 반대 방향은 똑같은 거지. 그쵸? 은혜야. 책을 어제 샀어? 왜 깨끗해. 시간이 충분하긴 한데, 어? 시간이 충분하긴 한데. 시간이 충분하긴 하지만, 응? 원래는 이런 것들 같은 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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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중에 기본이고 해설지를 봐도 아마 똑같이 표시가 돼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설명을 듣고 그림을 그려줬으면 해설지 한 번만 보시면은 여기와 대응시키고 n에다가 값만 도와주면 되겠고, 좀 이제 독특한 같은 경우에는 y는 x 대칭과 y는 마이너스 x 대칭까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렇게 떠올랐을 때 지금쯤은 이런 질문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런 대칭도 한 번쯤은 나온 적은 없지만 문중호는 지금까지 안 했어도 할 시간이 충분하다. 한 달이면. 한 달이지? 맞아. 거의 한 달이지. 근 한 달. 낙스. 그냥 뭐 아무런 건 아니야. 어차피 안 했을 거 아니야. 지금도 안 했고 똑같아. 응? 방학 동안에 공부하지 말라는 법이 어딨어요. 알아서 하는 거야, 시간은. 앞으로도 더 그럴 테니까. 내일 수능이 아닌 것만 다행이시고. <coughs> 그렇다고 하면은 이렇게 직선에 의해서 대칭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가 알파라면 대칭 형태를 잘 표시하면 이 정도 되겠죠? 요게 베타가 되겠고요. 그렇게 됐을 때 관계성을 보신다면 이 보라색에 의해서 대칭 형태니까 여기가 알파일 뿐이죠, 기본적으로. 거기까지만 생각해 주실 수 있다면 아, 내가 알파 플러스 베타의 합으로 표시하는 게 낫겠구나. 계속 합차에 대한 얘기만 꺼내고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합이 90도. 근데 항상 예의를 잊지 마시고. 끝. 이거고요. 벌써 지금 시은이 졸려가지고 지금 따분하잖아. 어? 자꾸 아는 거 계속한다고. 자, 빨리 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진짜 이런 눈빛 볼 때는 미안하잖아. 따분하잖아. 내보내야 되는데. 자, <laughs> 여기 보시면 여기가 시초선이었어요. 시초선이었기 때문에 이 시초선을 가지고 요 시초선이 여기로 가는 거고, 어? 여기서 이만큼 떨어져 있으면 여기서 일단 이렇게 보내서 이런 식으로 보내고, 요게 베타야. 그렇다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여기가 알파라는 거죠. 그럼 요렇게 이렇게 덧셈으로 표시하는 게 편하다라는 거. 알파 플러스 베타는
네,
괜찮아. 영어로 잘 못 들었어. 2분의 3인지든 2분의 파이든. 선생님 귀가 어두워서 잘 못 들었.
제 3일 했어요.
에, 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진짜 3일 했어요.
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뭐 이렇게 되는 게 기본적인 요건이었고, 요게 지금 현재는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거 때문에. 그 다음에 혹시나 해서 이런 것들도 한번, 왜? 너희가 다 특수각이야. 특수각인데 지금 보시면 요거를 루트 3이라는 기울기를 갖는 게 60도라는 걸 모르면 나가시면 돼요. 포기하시면 돼요. 포기를 하라니까 포기를 안 하네 아직까지. 뭐가 될 것 같은데. 중간고사 치고 상담 한번 해보죠 뭐. 선택은 빠르게 진행하면, 빠르게 진행하세요. 빠르게. 이 정도 노력 안 하고 이 정도가 너무 어려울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럼 60도인데 60도를 가지고 한번 좀 요런 질문을 한번 좀 해봤다면, 저도 이렇게 알려주는 건 처음이긴 하죠. 계속 생각을 하다가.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일단은 여기 지금 보세요. 얘가 지금 시초선이에요. 시초선이야. 시초선. 그럼 얘가 여기 각도가 60도야. 맞죠? 그럼 여기다가 또 60도만큼이 또 이렇게 생기게, 얘가 베타는 아니야. 베타 아니야. 이 여기에 대칭이라니까 여기서 알파만큼 떨어진 그게 요만큼이 베타겠죠. 그렇다면 여기가 알파겠고요.
여기는 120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 해보고 혹시나 해서 해보는 거라는 거. 그냥 합이 3분의 2 파이 플러스 2의 파이죠. 그냥 범위가 지금 얘기를 하길래 이런 것까지만 정리해주면 너무 좀 따분하고 그냥 아까 전에 슬쩍 했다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냥 별로 어렵진 않아요. 저도 처음 가르친 거고 여러분도 시험장에서 보면 좀 당황스러울 텐데 한번 보고 들어간다면 결론은 관계성이 성립한다는 거잖아. 그렇다면 더 많은 예제들을 스스로 만들어내실 수 있는 사람이 있겠고 뭐 이것도 기억 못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알아서 잘 하실 거라 믿겠습니다. 끝. 동경에 대한 얘기였습니다.